안녕하세요. 귀신상회 귀령이에요. 지난번 원숭이띠 운세에 이어 오늘도 병오년 띠별 운세에 대해 말하려고 해요. 자, 오늘은 그 다음 띠, 불의 해 병오년 주인공 중 하나 개띠분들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올해 개띠는 불 위를 걷는 해예요. 근데 그 불길이 여러분을 태우려고 오는 게 아니라 길을 밝히려고 오는 불이에요. 사람들은 흔히 불을 무서워하죠. 근데 그 불길 속에 진짜 복이 숨어 있어요. 타야 빛이 나고 데워져야 단단해지는 법이에요. 병오년의 불은 사람을 가려요. 겉멋으로 뜨거운 척하는 사람은 금방 타버리고 진짜 단단한 사람은 불을 견디며 완성이 되어가요. 그러니까 올해 개띠는 버틴 사람만 남는 해예요. 힘든 사람은 많지만 결국 웃는 사람은 딱 하나예요. 끝까지 버틴 사람. <laughs> 자, 먼저 병오년 개띠의 재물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자, 올해 개띠는 칼을 이렇게 쥡니다. 그동안 벼르고 벼르던 칼이에요. 바로 엑스칼리버. 즉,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권위, 진실, 운명의 상징이죠. 그동안 참았고 닦았고 손에 물집이 잡혀도 포기 안 했던 것들이 올해는 엑스칼리버 같은 칼이 되어 손에 들어와요. 근데 문제가 그 칼이 양날이라는 거예요. 기회를 베어서 내가 챙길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내 손을 베일 수도 있어요. 이건 복을 다루는 거라 표현할 수 있어요. 그동안 진짜 실력을 쌓은 사람은 이 불길을 타고 올라가고 허세로 버틴 사람은 그 칼날에 날개를 잃어요. 그리고 올해 돈은 휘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러야 하는 돈이에요. 쉽게 버는 돈은 쉽게 나가고 묵직하게 들어오는 돈은 끝까지 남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빨리보다 무겁게가 답이에요. 돈은 불처럼 다루된 욕심은 물을 끼얹어라. 이게 병오년 개띠의 부적이자 슬로건이에요. 개띠분들, 돈은 올해 반드시 무조건 들어와요. 근데 너무 반짝이는 기회는 조심해야 돼요. 사탕도 색이 선명할수록 이빨 썩게 만들잖아요. 필요 없이 먹게 되고. 올해의 복은 이렇게 제일 묵직한 일에 숨어 있어요. 이럴 때 조급하면 끝이에요. 욕심은 불에 붙는 기름이라 한번 번지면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 개띠는 움직이지 않아도 돈이 나를 쫓게 해야 하는 해예요. 휘두르지 말고 비추는 거예요. 칼도 햇빛 밑에 있어야 반짝이지 이 그늘 밑에 두면 녹슬어요. 돈도 마찬가지예요. 내 마음이 바로 서야 돈이 들어오지 이렇게 흔들리면 돈도 눈치 봐요.
칼은 흉기가 될 수도 예술이 될 수도 있다. 올해 개띠는 바로 그 경계 위에 서 있어요. 조급하면 흉기, 냉정하면 기술이에요. 이 불길 속에서 내 손에 다치지 않고 길을 닦는 게 올해의 복이에요. 자, 다음은 대인관계 운이에요. 올해는 불이 여러분의 진실을 드러나게 해줄 거예요. 오해는 벗겨지고 가식은 녹아요. 불 앞에서는 진심만 남는다. 이게 올해 개띠들 사람 운이에요. 그동안 참았던 일 있죠? 억울했는데 굳이 말 안 했던 일 같은 거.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풀려요. 누가 이게 대신 말해주지 않아도 시간이 알아서 해명을 해줘요. 그게 병오년의 불이에요. 남만다트 김사부가 처음엔 욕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그 끝엔 결국 다 인정받았단 말이죠. 올해 개띠도 그래요. 그동안 참은 게 헛된 게 아니거든요. 불이 지나가면 진짜 사람만 남아요. 불은 정직하죠. 진심이 있으면 데펴주고 거짓이 있으면 태워요. 그래서 올해는 불편한 진실이 복이에요. 진심으로 다가온 사람은 더 깊어지고 거짓으로 웃던 사람은 이게 금방 사라지네요. 개띠는 본래 흙의 기운이 강해요. 흙은 시끄럽지 않잖아요. 그냥 제자리에서 묵묵히 버티죠. 그 묵묵함이 올해 신뢰로 들어오고요. 올해 사람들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 저 사람은 괜히 조용했던 게 아니었구나. 그 한마디가 복이에요. 다만 불의 해니까 감정이 이렇게 쉽게 치솟거든요. 좋은 말도 뜨겁게 하면 독이 되고 나쁜 말도 식혀서 하면 약이 돼요. 그러니까 올해의 복은 말이 아니라 온도예요. 불은 말로 끄는 게 아니라 침묵으로 식히는 거다. 그걸 아는 사람은 불길 속에서도 무사해요. 올해는 사람을 끊기보다 다듬는 해예요. 나쁜 인연은 타서 재가 되고 좋은 인연은 불 속에서 반짝이는 유리처럼 남아요. 가식이 벗겨지면 남는 건 결국 진심일 거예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건강운이에요. 올해 개띠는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이렇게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마르죠. 겉으로 멀쩡한데 속이 바스러져 있어요. 그건 병이 아니라 감정의 탈수예요. 남을 챙기느라 자기 마음을 이렇게 말라버린 사람들. 이제는 이렇게 순서를 바꿔야 해요. 나를 먼저 살려야 남도 살린다. 이게 올해 건강 철학이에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이렇게 무시하지 마세요. 그건 통증이 아니라 경고거든요. 약보다는 감성이 약이에요. 따뜻한 물 한 잔, 조용한 음악, 이렇게 또 하루에 10분이라도 숨 고르기. 그게 병오년의 보약이에요. 불의 해는 몸을 덮이지만 마음을 태우기도 해요. 뜨겁게 살되 식힐 줄 아는 법을 잊지 마세요. 달리 말하면 열정은 가져라. 근데 자기 안에 따뜻함도 잃지 마라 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게 올해의 복이고 슬로건이에요. 몸은 말을 안 하지만 그 침묵 속에 신의 목소리가 있어요. 그걸 들을 줄 아는 사람은 무탈하게 지나가요. 진짜 병은 몸이 아니라 사랑받지 못한 마음이에요. 그 마음을 다시 덮이면 또 몸은 스스로 살아납니다. 차가움은 잠시를 버티게 하지만 따뜻함은 오래를 살게 한다. 그 말 그대로예요. 자, 개띠 여러분, 개띠는 올해 칼을 쥐었어요. 근데 그 칼로 싸우면 다쳐요. 휘두르지 말고 빛을 내세요. 칼은 어둠 속에서 반짝일 때 제일 아름다워요. 사람은 믿되 휘말리지 말고, 몸은 아끼되 또 너무 조이지 말고, 이게 마음은 데우되 타지 않게 하세요. 불에는 뜨겁지만 그 불길 속에서 진짜 복은 식힘이에요. 조심과 중심 그리고 따뜻함, 이 세 가지가 올해 개띠의 복이에요. 날카로움은 죄가 아니다. 그날을 어디에 두느냐가 운명이다. 칼은 이미 당신 손에 있어요. 그걸 어디에 쓸지만 남았거든요. 누굴 베지 말고 길을 밝히세요. 그게 올해 개띠의 길이에요. 이상 개띠 운세 말씀드렸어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